샬롬. <laughs> 이 자리에 모인 우리에게 주님의 역사하심과 함께하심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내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디 있느냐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마음 나누겠습니다. 저는 삼양교회 부목사로 있고요. 김의선입니다. 아직 결혼 안 했고요. 그런데 나이는 청장년이고요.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전 죄송하지만 이렇게 매주 화요일 이런 뜨거운 기도의 자리가 있는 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와서 보니까 그래야 한국교회가 여전히 불타고 있구나. 내가 기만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반성하게 됐고 계속 여러분들의 이 자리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한 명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나눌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이 오늘 여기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들려지는 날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말을 안 들은 아담이 아내와 함께 하나님의 낯을 피하면서 일어난 일입니다. 오늘 본문 8절을 다시 보니까요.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피하여 숨어버렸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인간 사이는요, 원래 가리막이 없는 관계였습니다. 그러니까는 실오라기라는 그런 천조각도 가릴 수 없는 존재였죠. 그런데 아무것도 걸치지 않은 채 서로와의 관계 가운데 있었던 그 존재들이 그런 어그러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의 그 역할을 해야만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못하는 일이 발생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해준 규칙 지키지 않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먹지 마 했는데 그걸 먹으면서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그런 상황과 그런 일들이 됐죠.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사실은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죽게 되는 존재였습니다. 사람은요. 그런데 뱀의 속임에 속죠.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그러니까 그 앞절에 있는 4절 5절의 내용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는 속임에 먹습니다. 그리고 눈이 밝아졌고 하나님과 같이 되는 걸로 알고 있었지만 그런데 이들은 상황이 달라진 거예요. 여자가 그 나무를 보고 따먹고 그리고 남편에게도 주고 등등요. 그리고 눈이 밝아져서 자신들이 벗은 줄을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치마를 해 입었죠. 그리고 그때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제일 먼저 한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 숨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전과는 다른 반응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부르면 네 라고 대답하던 존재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아무것도 가리막이 없어야 하는 존재들이 하나님의 죄를 지은 후 발견한, 일어난 첫 사건, 뭘 잘했다고요? 숨는 것부터 합니다. 그러니까 회피하고 도망하고 거부하고 인정하지 않는 것, 이 모든 것의 행위는 죄라는 것 때문에 시작된 거죠. 뿐 아니라 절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는 일도 다 여기에 해당하는 일입니다. 죄를 범하면 사람들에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의식, 죄책감, 수치심 이런 것들이 다가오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거지요. 교회와도 멀어지고 목회자하고도 멀어지고 이런 모임도 멀어지게 됩니다. 아는 사람들은 우리도 다 소위 경험한 바가 있을 겁니다. 그냥 괜히 싫어지고요. 꼴도 보기 싫어지고 만나는 것 자체도 거부하는 일들, 숨어버리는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는 그 전략과 작전이 그때 시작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일과 관련 없는 것으로 만들어져 버리는 상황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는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과의 사이는 우리는 어떤 것도 가릴 수가 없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죄를 짓고 숨어버리게 하고 멀어지게 하고 끊어지게 하는 그 전략 안에 모든 것들이 녹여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계속하여 거기에 속고 또 숨고 속고 숨고를 반복하죠. 조금만 틈만 있으면 도망가고 마음이 느슨케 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를 향해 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를 묻지 않고요. 오늘 성경처럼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묻고 우리를 찾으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찾아낸다는 거죠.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요. 우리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내가 어디 있느냐 물으실까요? 우리가 어떤 상태인지 몰라서 그러셨을까요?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해서든 찾아내서 어떻게 해서든 주님의 영광으로 회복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어디 있느냐? 창조한 모습의 원형 그대로 빛나야 하는 존재인 네가 지금 어디서 숨고 있느냐? 왜 나와 멀어졌느냐? 회복되어 나오길 바라는 그 주님의 마음이 오늘도 우리를 찾아내고 불러내시고 있는 줄 믿습니다. 가만히 보면요, 성경 속에 있는 모든 성경의 인물들에게도 하나님은 그렇게 찾아가셨더라고요. 그리고 찾아내셨더라고요. 숨어버린 암울한 시대를, 그 시간들을 그냥 두지 않고 다 찾아가서 밝은 빛과 영광 가운데로 찾아내셨더라고요. 나무 뒤 그늘 속으로 숨게 그냥 두지 않으셨더라고요. 찾아내서 이끌어내어 회복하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다 있었습니다.
모세도 그랬어요. 광야에서 그 장인의 양떼를 지키며 살다가 그 유명한 호렙산 떨기나무 사건에 출애굽기 3장 4절에 이렇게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를 찾아내신 거예요. 뿐 아니라 아브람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이 물 건너 간 듯 싶어서 그냥 그렇게 살고 있는 그에게 하나님은요, 창세기 15장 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면서 찾아내신 거예요. 소망을 잃고 또한 절망 가운데 어둠에 있는 그들을 다 찾아내신 하나님이죠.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그랬습니다. 엘리야도 그렇습니다. 로뎀나무 아래 죽기 원하며 누워있다가요, 천사가 구운 떡과 물을 한 병을 주죠. 그래서 일어나 힘을 얻고 일어나서 굴 속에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그 굴 속에 머물 때 하나님은 그 굴 속에 숨어버린 그를 찾아가요. 열왕기상 19장 9절에 보니까요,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또 찾아내시는 거죠. 사울도 찾아내신 거 아세요? 예수 믿는 자를 박해하러 가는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채 다메섹으로 향하던 그 사울에게 땅에 엎드려져 들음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거느냐 하시거늘 하면서 사울에게도 찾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보십시오. 하나님은 언제나 이렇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절망과 신음의 현장도 찾아가시고요. 죄악으로 어리석은 현장에서 낙심하는 자에게도 찾아가셨고요. 소망 잃은 자에게도, 포기한 현장에도, 마실 것이 없는 자에게도, 모든 것이 기근의 현장에도 하나님은 찾아가셨어요. 뿐 아니라 방향이 잘못돼서 누구의 살기와 위협으로 등등한 그런 위협에 있는 현장에도 사울아 사울아 하면서 찾아가셨죠. 주님은 이처럼 언제나 찾아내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인간까지 되신 거 아니겠어요? 사람까지 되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사람이 되셨겠어요? 능치 못함이 없는 그분이 스스로 제한된 육신을 입고요 이 땅에 오셨어요. 왜요? 우리 찾아내시려고. 우리 찾아내려고. 그 죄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숨어버린 모든 인류를 찾아 구원해 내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십자가 지신 주님이 힘이 없어가 아니라 충분히 로마 군대 한 방에 처리할 수 있고요. 십자가 저것도 두 동강 다 낼 수 있는 그 힘과 능력이 있는 분이 왜 그대로 고스란히 지셨습니까? 모든 인류를 찾아내시기 위해.
찾아내기 위해. 우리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사하고 찾아내고 숨어버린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고백, 사랑 방식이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도 내가 어디 있느냐 찾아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누구야 누구야 불러내고 있는 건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그렇게 불러낸 역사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찾아내신 하나님, 불러내신 하나님, 이 자리에 있게 하신 하나님, 그 다 은혜인 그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며 매 순간을 회복과 세워짐의 역사가 일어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숨어버린 사람들을 찾아서 구원해 내시거든요. 그런데 뿐만 아니라 여기는요, 아주 중요하고도 의미심장한 질문인 거예요. 사실은 내가 어디 있느냐라는 것에 저는 나무 뒤에 있는데요, 이거 위치를 확인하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이 성경에서 나올 때 모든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첫 질문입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이건요, 결국은 숨어버린 사람을 향해 찾아내는 하나님의 질문이기도 하지만 더 의미심장한 건 뭐냐면 너의 존재가 지금 어디 있어야만 맞느냐라는 질문인 거예요. 지금 죄를 지은 채 하나님과 거리를 두고 숨어버린 게 맞느냐라는 질문인 거죠. 지금 아담이 어떤 아들입니까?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 아니겠어요? 하와가 어떤 존재입니까? 아담을 도와서 하나님의 모든 인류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중요한 어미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들이 지금 도망하고 숨어버린 존재가 되었으니 지금 너가 어디 있어야 마땅하느냐? 지금 너가 무엇을 해야 하느냐? 너는 지금 어떤 존재여야 되느냐? 너는 지금 그걸 이해하고 있느냐? 이 질문인 거죠. 지금 우리를 향해도 하나님 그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이요. 이 질문은 그러니까 우리 삶에서 내내 우리 스스로 자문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어디 있지? 내가 하고 있는 지금 이 역할은 뭐지? 나의 자리와 나의 꿈은 뭐지? 나는 어떤 반응을 해야 하는 거지? 나는 정말 어떤 사람으로 살고 있는 거지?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향해 너가 지금 어디 있느냐 질문하실 때 자신 있게 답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숨어버린 존재로 살아가는 그들이 아니라 하나님과 거룩한 동행을 하면서 그것을 영유하며 감당하며 사는지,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질문할 때 내가 어디 있어야 맞는지, 나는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 게 옳은지를 매 순간 확인하는 정말 영광스러운 주님의 자녀들이 되길 바랍니다. 이거는 매우 중요한 질문이거든요.
제 이야기를 잠깐 하자면요. 저는 30살에 신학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전에 유전학을 공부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석사를 가려고 하다가 K 장녀로서 석사 학비는 제가 마련해야지라는 생각에 학원 강사를 들었습니다. 근데 하다 보니 이게 더 맞는 거예요. 석사를 먼저 앞서간 친구들보다 돈벌이도 좋고 소위 나름 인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외도 막 시간을 막 쪼개면서 하고 돈벌이도 좋았어요. 특목고 학원 과학 강사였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런데 치열하게 가르치는데 어느 정도냐면 중2 아이들에게 대학 물리를 가르쳐야 돼요. 화학원, 그 당시 화학원, 화학2는 물론이고 그걸 가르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애들이 과학, 경제, 사과, 뭐 그런 과학고를 가고 그런 시험에 봐야 되고 뭐 등등이 있었어요. 근데 치열하게 가르치고 있다가 보니 질문이 생기더라고요. 왜 이 아이들은 이 치열하게 공부해야 되는가? 그리고 플러스 왜 나는 이렇게 치열하게 <laughs> 가르쳐야 하는가? 그리고 왜 나는 주일엔 또 주님 하면서 찬양하며 고백하는 또 착한 청년으로 살고 있는가? 그러면 평일에 나와 주일에 나는 같은 존재인데 왜 이렇게 온도 차이가 심한가? 이 질문이 생겼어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믿는 거는 동일한데 나는 그분을 사랑하는 게 맞는데 왜 평일 치열한 그 현장의 자리에서는 주님의 그 따뜻한 사랑과 그 놀라운 것을 왜 잘 잊고 사는가? 그리고 이 아이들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이 어린 날부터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등등요. 질문이 생기더라고요. 착한 청년이었기 때문에 많이 기도했습니다. 새벽 예배, 금요 예배, 수요 예배, 엄마 속회 예배까지 따라가면서 열심히 십일조 드리고 건축헌금 드리면서 열심히 신앙생활 했어요. 그렇게 열심히 하니까 교육 목사님이 제안하셨겠죠. 여기 감리교 신학대학교 MDB를 가보라고. 근데 저는 목사가 되려고 MDB를 간 건 아니었어요. 그래, 가서 공부를 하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생기겠구나. 우리가 왜 살아가고 있는지, 왜 치열하게 공부하는지, 나는 또 왜 그토록 치열하게 살면서 애들을 가르치고 신앙생활 했는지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겠구나 싶어서 그렇게 왔습니다. 그리고는 답을 찾으려고 했지만 첫 시간에 해결이 됐어요. 첫 시간이 뭐였냐면 신학 개론이었는데 이 비슷한 질문을 가진 수많은 내 동기들과 교수님과 학자들과 또한 오래된 신학 고전 속 인물들이 다 이런 질문이 있었고 거기서 얻은 답이 예수 그리스도였더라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예수님이고 우리가 가는 이유가 예수님이며 우리의 존재 이유가 예수님이고 우리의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다시금 확인했어요. 그것 때문에 치열하게 공부하고 그것 때문에 치열하게 가르쳤고 그것 때문에 치열하게 안내하던 삶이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모두 MDB를 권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질문하는 하나님은 각자 여러분이 위치한 그곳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있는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가, 내가 그분과 함께하는지를 매 순간 점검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직장인으로, 때론 아빠로, 누군간 아들로, 누군간 아내로, 내가 각자의 위치한 그곳에서 내가 어디 있느냐 질문하시는 그 하나님은 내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은총을 입은 자로 그 영광과 명예와 그런 이름을 가진 자로 지금 그렇게 살고 있는가를 매 순간 질문하는 거죠. 그것에 확신 있는 답이 있는 자는 참 자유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 고백으로 그 안내로 우리를 안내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흔들려 걸어도 어려워도 그 고백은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저는 목사가 된 지 이제 7년이 됐습니다. 예수님으로 사는 고백에 확신도 있습니다. 그분 때문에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고백이 있어도 때론 또 흔들리더라고요. 목사여도요. 또 무너지더라고요. 왜냐하면 비교되니까요. 누군가를 보니까요. 그런데 그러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요, 그래도 또 찾아내신 하나님이 그런 저를 찾아내시더라고요. 흔들려서 숨어버리려고 하는 그 존재조차도 찾아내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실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 찾아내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기억하게 하실 거고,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 빛나는 존재로 하나님의 형상 그대로 사용하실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어디 있느냐 이 물으시는 이 질문을 꼭 기억하십시오. 이거는 죄를 지어 숨어버리는 그 순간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내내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에 대한 하나님의 질문임을 기억하면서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지, 잘 가고 있는지, 방향은 맞는지, 속도도 비슷한지를 주님과 함께 맞춰가며 내 영적 상태와 삶의 환경을 잘 돌아보며 주님의 이 질문에 건강하고 아름답게 답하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주님의 빛나는 존재들이 되길 자신 있게 주를 향해 답하며 뚜벅뚜벅 느리지만 굳건히 걸어가는 사랑하는 청장년 회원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